미라키, 응? 잘 잤어요? 배 진짜 많이 나왔어, 근데. 지난주랑 달라.
그래?
근데 지금
현설이 막국수 먹으러 갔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거 국물 더 필요해?
아니, 딱 좋아. 음. 이번 주부터 철분제 시작합니다요. 제가 어제부터 참외랑 수박 먹고 싶다고 해서 남편이 퇴근하자마자 <laughs> 알큰 걸로 사왔습니다. <laughs> 이제 딸기가 안 땡기고 이 두 개가 땡기더라고요. 확실히 딸이긴 딸인가 봐요. 맛있어? 달달구리? 응? 아, 저번에 갔을 때 알아. 엄청 조금 했는데.
네.
여자들이 안, 어? 어떻게 앉아?
하고 이제 여기서부터
응?
이런 거 진짜 많아. 신기한 거.
뭐가 건희 소스야?
둘 다.
아, 둘 다로 만들었어?
아.
오. <laughs>
완자? 어. 자, 완자, 우유.
나 우유.
이거는
저도 우유.
이게 우유?
음.
뜨거워, 뜨겁다.
면 먹어.
뻥이었어?
미안, 나가 많이 건졌어. 면도 소스 찍어 먹어?
이거는 탄탄면.
탄탄면이래. 맞아? 느낌, 느낌 있어? 모르겠어?
참 길려나.
오늘은 십칠 주차인데 어, 제가 원래 일 쉬고 바로 요가를 끊었었거든요. 근데 요가 한 세 번인가 네 번 나가고 바로 임신을 해버린 거예요. 쌤한테 말했더니 십, 처음에 십이 주까지 나오지 말라고 하셨거든요. 태반 다 만들어지고 운동해라 해, 해서 제가 한 십이 주에 쌤한테 아, 쌤 저 십이 주에 했는데 이제 운동 가도 되냐 이랬더니 쌤이 아니 십육 주에 와라. 그때가 안정기다 이러셔가지고 지금 갑니다. 원래 지난주에 갔어야 했는데 쌤이 <laughs> 걱정하실까봐 십칠 주에 갑니다. <laughs> 지금 너무 오랜만에 운동하는 거라서 괜찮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살살하고 최대한 명상 위주로 나가고 하려고요. 거실에 있는 거울 작은 거 같아서 집에 있는 거울 가지고 왔습니다. 이제 여기서 주스 촬영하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조금 배가 나온 것 같거든요. 왜냐면 제가 원래 입던 바지들이 제가 입던 바지들이 안 맞기 시작했어요. 잠기긴 하는데 정말 힘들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배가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배가 앞으로 나오기 시작했어요. 제가 철분제 먹긴 하고 있긴 한데 십육 주 차부터 철분제 먹기 시작했는데 제가 그 유산균 잘 챙겨 먹어서 그런지 변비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.
이제 그래서 원피스 위주로 입고 있습니다. 원피스랑 치마. 그리고 여기 임신선이 생겼거든요? 원래 이렇게 삐뚤가요? 저는 이렇게 약간 보통 이렇게 가운데 나와 있는 걸로 봤는데 저는 약간 그 왼쪽에서 <laughs> 시작하는 느낌? 어, 딸은 위에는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아들분들이 보통 위로 임신선이 보이고 저는 이렇게 아래로만. 오늘 병원 가기 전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오늘도 면 요리 먹으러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음.
안녕하세요.
자, 이거 검사 결과는 다 봤고요.
네.
제일 중요한 거 이거.
네.